나의 중점은 일단 힐도 잘 되는 거긴 하지만 지금 내가 봤을 때 문제가 마나가 진짜 미치도록 부족한 것도 문제거든, 복술이. 그때 칠 단보다 마나가 안 부족하나.
마침 잘 오셨어요.
<laughs>
오늘 밤 귀족들이 모여서 대마법학자를 기릴 거예요.
난 늘 발이 느리지. 누가 꼴찌?
첩자들의 보고에 따르면 엘리산드도 참석한다고 해요.
복자씨.
힘의 근원에서 떨어진 그녀를 상대할 절호의 기회가 될 테죠.
뭐 토템 안 깐 거 없나?
우린 옆쪽에 정박해야겠어요. 정면은 보는 눈이 너무 많네요.
데리고 와야 되는 거 있잖아. 예를 들면 그런 거. 마나 토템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.
대마법학자를 없앨 절호의 기회예요. 행운을 빌게요.
탱 옆으로 가 있으라 그랬어. 뛰어. 복자 뛰어. 달려가. 탱 옆에 딱딱 붙어 있어야지.
황혼 감시자가 파티의 경계를 시키는 눈에 띄지 않게 접근하는 게 어때요?
탱 어디 있어? 오, 여기 아니야. 나 길을 헤매고 있어. 제발. 어디 있어?
가면서 비관정화를 비활성화하고 파수병들의 경계를 올리지 못하게
와, 빠른 것 보소. 호구 탈고 치유의 비 토템 깔고 탱 옆에 딱 붙어서 해제. 해제. 아, 데모가 있지 우리에겐. 탱 옆으로 바짝 붙어가야 된댔어. 이건 뭔데? 치유의 빛 깔고 호구 깔고 해제.
치유의 빛 깔고, 치토 깔고. 딜할 구멍은 개뿔 일도 안 생긴다. 여러분, 이것도 일도 안 생깁니다.
마나가 별로 없습니다.
마나가 없대.
마나가 부족합니다. 마나가 별로 없습니다.
마나가 없대. 탱 옆에 바짝 붙어가지고 치유의 빛 깔고 포구 깔고 정면 피하고.
너무 멀리,
어디 있어 이 두루님은 대체? 어디 있길래 힐이 안 들어가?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가지마.
이 드론이 뭐 어디 있다 온 거야?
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침입자는 용납하지 못해.
치유의 빛 깔고. Oh my god.
지원이 필요하다.
Blood. Blood 맞지? Wow, 이거 뭐야?
네, 이러면 공평하겠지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뭐 끝난 거야?
비열한 짓을 겁쟁이 같으니.
그때보다, 그때 언제지? 그때 칠 단 왔을 때보다 만화가 덜 타는 것 같아. 템레붕 똑같거든? 그때랑? <laughs> 만화가, 그, 어, 뭐야, 나, 뭐, 클릭 안 하고 왔나봐. 왜 다 변했는데 나는 안 변했냐? 나 뭐 클릭해야 돼? 뭐야, 왜 나는 안 변해? 뭐야? 어, 어디 있어? 어디 있어? 없는데? 아, 그냥 가도 돼? 미안해. 기다려줘, 여러분. 나 몰라서 그래. 몇 번 안 와가지고 몰라. 이게 수피공 그걸 많이 본 부작용이 뭔지 알아요? 난 진짜 많이 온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두 번, 세 번밖에 안 왔다는 거. 오, 뭐야, 길. 길이 없어. 여기 밑으로 가는 건가? 나 여기도 아니면 어떡하지? 아, 맞다. 다행히 맞는 것 같아. 어디 있어? 미안해. 내 길치라서 잘 따라다녀야 되는데.
걸어다니는 애물단지. 이거 뭐 할 때 숨으라 했던데? 뭐 클릭하라고? 클릭 안 되는데? 너무 해맑어.
빈둥거리지 말고
나 딜을 일도 못하겠어 지금. 이거 뭐 숨어야 돼? 뭐 숨어야 되는 것 같은데?
무슨 소린지 확인해.
그때 자기가 그랬잖아. 숨어서 숨어 숨어 그랬던 데가 여긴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우! 잘못했어! 차단한다는 게! 승천 썼어. 괜찮아?
여기 침입자다!
다 지울. 아, 근데 내, 제가 약간 이게 칸이 다 안 차 있으면 불안한 스타일이라 그래요. 어라, 어라. 그런 사람 있죠. 여기 칸 채우기가 다 안 되면 불안해가지고 손가락이 덜덜 떨리는. 제가 그래요. 안 채워주면 절대 안 될 것 같은. 나 딜하고 싶은데 사실. 술사는 이 딜할 때가 재밌던데. 복술은.
어라? 우리가 언제, 아. <laughs> 너무 깍깍 눌러준다고요? 아, 그래? 그러면 딜
부하 따위 필요 없다. 내가 직접 불태워주마. 오늘따라 잘 타는군.
걱정하지 마. 내가 딜 해볼게. 그러면 고단을 위해서. 아, 이거 붙어야 된다 했는데 미안. 까먹었어. 따라라라우 따라라라라. 걱정하지 마. 내가 딜하는 복자로 태어날게. 탱커가 이 정도 피해 있으면 살아야지. 딜하는 복자로 태어나고 이 정도 피는 냅두라 이 말이지.
지금까지는 아주 잘하셨어요. 하지만 이제 눈에 띄지 않게 파티에 참가해야 하니 강력한 멤버들로 변장시켜드릴게요.
아까 그, <laughs> 그제
귀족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만들어드리죠.
그러제 내가 잠깐 안 간다고 막 피가 바닥을 치고. 아, 여기였어? 어, 어, 어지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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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 걸고.
안녕히 가세요.
아까 그분은 내가 잠깐 안 가면 피가 막대기에 달랑달랑 해가지고 만하고 나발이고 나는 히라로 가자. 조끼 없고 밝은 조끼 주머니 내가 찾았게. 또 조끼 없고 밝은 조끼 주머니 아니고 조끼 없고 밝은 조끼 주머니 아니고. 오, 얘, 얘 아니야? 와, 맞았어! 나 이거 왜 이렇게 잘 찾아? 저번에도 내가 찾았는데. 내가 찾았다. <laughs> 나 이거 왜 잘 찾아? 찍었는데 <laughs> 맞아. 저번에도 찍었는데 맞았잖아.
아, 이게 어떻게 조끼야. 그냥 밝은 상이라고 해야지. 이게 어떻게 밝은 조끼냐. 봐봐, 이게 어떻게 밝은 조끼야. 엄마. 치유 뜬다고 치유비 치토 깔고 치유 닦고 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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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자 딜. 고단 갈수록 딜을 해야 된대. 딜, 딜, 딜. 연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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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지직, 찌지직. 이거 축전. 축전하면 되는 거 아니야? 힐 한번 챙겨주고. 이 트리가 조금 더 힐하는데 가볍다는 느낌이 드네요.
좋아. 이제 열쇠가 있으니 문을 열 수 있어.
대마법학자님,
엘리산드를 끝장내러 가자.
적응하면 이, 이게 확실히 고단이라는 거죠?
적들이 다가오는 순간에 내가 수상 귀족들과 작별이나 하며 시간을 낭비할 것 같으니 봐, 우리만 있는 게 아니다.
몇 단짜리, 몇, 어느 분 거
말도 안 돼.
악사 좀 찾아줬으면 한다는 게 뭔 말이에요?
경비병이 침입자를 통과시키진 않았을 텐데.
또 실패했구나, 멜란드로스. 이번이 네 잘못을 바로잡을 기회다. 이 외부인들을 제거해라. 난 밤의 열쇠.
초보로 하면 되겠지?
때가 됐구나. 빨리 끝내주마. 대마법학자님께
가라 나의 정령. 이거 바닥 진짜 안 보이던데.
눈을 깜빡하면 피가 흐른다.
지용님 걱정하지 마. 나 안 죽어. 나한테 일 안 해줘도 돼. 안 죽어. 뭐야 이거 얘네들 쫄따구.
대마법학자님께 피를 바치라.
오, 나 십이 케이 나왔어. 미쳤나봐. 나 뭐 한 게 없는데 십이 케이야.
바람이 뼈를 자른다.
딜, 딜, 딜을 해야지, 딜.
대마법학자님께 피를 바치라. 엘리산드님, 용서하소서.
클리어. 아, 악사가 그냥 찾을 수 있어서.
오늘은 대마법학자를 처리할 기회가 없었지만 언젠가 또 조만간 빚을 갚을 다른 방법이 있을 테겠죠.
아, 또 무득이야. 와, 난 또 무득이야.